야, 결계가 안 걸리네 얘. 뭐야, 그냥 뛰는데? 와, 그래. 존나 빠르니까 이것도 되는구만. 결계도 안 걸리고. 크, 이거지. 아자르는 딱딱딱 드리블하고 어? 이거지. 제트디 들어갑니다. 와, 상대 존나 연타 오겠다 진짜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매 영상마다 문화상품권 드립니다. 그리고 키보드와 패드는 매달 추첨을 통해서 드리니 댓글 꼭 적어주시기 바랄게요. <laughs> 아, 근데 이 팀만 들어오면 두려워. 어, 본캐 현질할까봐. <laughs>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이번에는 빨간맛 스탯이 네 개 달린 아자르 칠카입니다. 저도 무섭네요. 저도 무서워요. 일단 윙어에서 가장 중요한 스탯 중에 하나의 뭐, 어, 가속력 백이십일, 그리고 드리블 백이십, 민첩성 백이십, 밸런스 백이십. 말도 안 되는 스탯이죠. 중거리 슛! 방금 제트디예요. 오, 나 방금 소름 돋았어. 방금 진짜 소름 돋았어. 와, 개빠르네. 제가 은카를 써봤을 때도 정말 좋았는데 백팔, 어, 오가 높아진 스탯 한번 체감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아자르 뛰죠? 야, 얘 스턴 안 걸리는데? 원래 큐떡 하면 스턴 걸리잖아. 왼발 슛! 까비언. 야, 결계가 안 걸리네, 얘. 뭐야, 그냥 뛰는데? 오! <laughs> 피케이까지 얻어내고요. <laughs> 야, 그냥 바로 누워버리는데? 오, 봐봐, 이거 그냥 뛰어. 와, 씨.
와! 와, 패스 봐. 와, 패스까지 깔끔하고요. 왼발인데? 뭐지? 와, 결계가 안 걸리네. 결계 어깨 부셨노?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됐으면은 좀 키 큰 애들로 한번 가봅니다. 자, 사이드 쪽으로 계속 한번 찔러줘 볼게요, 아자르한테. 와, 바, 바, 방금 봤지? 멈칫멈칫 하면서 결계 푸는 거. 와, 씨. 와, 결계 안 걸리네, 진짜. 야, 나 재밌는 거 생각났다. 재밌게 해볼게. 와, 그래. 존나 빠르니까 이것도 되는구만. 결계도 안 걸리고. <laughs> 이게 딱 그 방금이 이랑 방향키 딱 꺾는 그거 있죠. 그걸 했는데, 와, 동작이 이거 한 다음에 그 다음 뛸 때 살짝 주춤하거든 원래. 그런 게 아예 없네. 연결 동작이 굉장히 부드럽네요. 자, 봐봐. 이거 결계가 안 걸리잖아. 이거 원래 결계 걸린다고 아까 방금 알지? 무슨 결계 무슨 말 하는지. 와, 그러니까 일, 아. 와, 상대 존나 현타 오겠다 진짜. 은카 때랑은 살짝 다르네 뭔가. 어, 기분 탓인가?
아, 이게 들어갔어야 되는데. 아유, 야, 이거 될 것 같다, 이거. 야, 이거 될 것 같아. 아우! 아깝다. <laughs> 이게 결계 안 걸리고 개빠르니까 이게 돼. 좀 길게 이렇게 큐떡을 좀 이렇게 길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? 평소 게이지보다 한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준다고 생각하면서 그 큐더블유 하면 무조건 받는 것 같아. 결계가 없으니까. 근데 지금 새로운 사실을 알아냈어. 결계가 안 걸리고, 그리고 큐떡을 존나 잘 받고 존나 빠르고, 야, 천승좌다. 야, 굳이 공격수로 말고 원래는 그냥 윙백이나 이런 걸로 쓰면 딱일 것 같은데? 아, 윙백이란다. 윙어. 아우! 제트디 들어갑니다. 와우. 이제 스탯 높은 애들은 확실히 제트디가 되나보다. 크, 이거지. 아자르는 딱딱딱 드리블하고, 어? 이거지. 좋네. 아, 근데 몸싸움은 조금 좀 그렇긴 하다. 어, 어쩔 수 없나봐. 와, 야! 이게? 이게 피케이가 아니야? <laughs> 진유에 뭐냐? 아, 아깝다.
근데 아자르가 계속 어시스트 역할로는 딱 좋네. 골 넣는 역할 말고.
울려라 Radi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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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volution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Radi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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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volution. 이.